너무 잘 어울려.
아, 심야 데이트군요. 어느 정도 이제 서로 좀 파악을 했고.
첫 데이트 선택 결정은 남자들이 하겠습니다.
이번엔 남자들이 참 많이 기회를 주네.
계속 이러면 좀 그렇지 않아요? 그래도 여자 마음이 궁금한데.
아,
근데 사실은 여자 첫인상은 아직 우리 알지도 못해.
맞아.
그러니까 그 마음을 모르니까.
그치, 좀 답답할 수 있지.
미쳐버리겠어.
미칠 정도야?
미쳐버리겠어?
아, 진짜?
나 궁금한 거 못.
되게 진심이네. 아니 약간 쿨한 척하더니 아까 전에는.
그러게, 약간 쿨한 척했잖아.
아까 전에 엄청 쿨한 척했잖아.
궁금한 건 궁금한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쿨한 거하고 궁금해 미치는 건 다른 거잖아.
아, 그럴 수 있지.
그래?
이제 오피셜 데이트거든요, 지금. 우리 솔로 민박. 자, 첫 번째 남자 미스터 강. 자, 첫인상 23기 옥순이었는데 미스터 강 여기서 방향을 트냐 안 트냐?
기회가 주어진다면 강님?
오.
아까 밥 먹으면서 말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인지 <laughs> 궁금해서. 네.
그러니까 강님하고 한님, 강님하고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일단 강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요?
아, 바로 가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안정적이죠.
네, 너무 안정적이에요.
자, 안정적일 땐 계속 안정적으로 가야 돼요.
아이고, 아쉬워라.
평상이 튼튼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
인기가 많을까 봐. 열리시는 거죠.
맞을 것 같아요. 산책도 잠깐이지만 나가봤는데 여성스러우신 거, 그런 점, 편안하게 해주는 거, 대화 코드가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잠깐이지만 대화 진짜 잘 됐어요.
맞아요.
둘이.
엄청 재밌어 했잖아요.
네.
여기서 한 번에 쏟고 있어서 분수대가 요란한 거.
네. 자, 미스터 권. 24기 옥순한테 갈까? 아니면 순자?
미스터 권님.
아, 미스터 권이에요?
그냥 되게 리더십 있고 남자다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약간 상남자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25 옥순님한테 갈 것 같은데.
네.
옷 찾으러 오셨어요?
네?
옷 찾으러 오셨어요?
네, 옷 찾으러 왔어요.
네, 24기 옥순.
진짜? 뭐야, 관심 없는 척 하더니.
옷을 줬던 이유가 있어요. 남자는 진짜 그래. 맞죠?
이 그 24기 영식도 관심 없는 척 계속 아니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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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 팅팅팅 하다가 쿵 넘어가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얘기했거든. 누구한테 끌리는지.
깜짝 놀랄 거다 안에서.
왜요?
첫 선택이 이제 그쪽이 아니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나를 만났으니까.
좀 기빨린다 나는.
아, 빡시구나.
장난이고요.
방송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이랑 여기서 보여지는 모습이랑 아예 다르긴 달라요. 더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작정을 하고 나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유쾌하고 적극적이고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지금 약간 이 말투와 뉘앙스와 모든 게 지금 영식 같아요.
네, 지금 동기화되고 있어요.
울 것 같아요. 다다음 주에.
어떡해.
자, 미스터 김.
정작 가야 되는 건 미스터 김님인데.
24기 옥순한테 한번 가봐요.
가야 돼요.
궁금해요. 어떻게 flirting 하실지.
너무 적극적이어가지고.
반갑습니다.
오, 순자님에게로.
아, 네. 아름다우시네요.
로맨스 소설 쓰셨으니까 더 로맨틱 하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 그러니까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흐름이 23기 순자님과 좀 대화를 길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관심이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질문들을 해주시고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아, 잘하면 대화가 정말 잘 되는 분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그 흐름을 좀 이어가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잘했어요. 자, 미스터 나. 자, 미스터 나가 이제 24기 옥순 씨한테 가냐 안 가냐. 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약간 24기 옥순 씨를 응? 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겠다.
전략.
저 미스터 나요.
아, 미스터 나?
첫인상 선택 때 오기도 했고 고기 구울 때 보니까 본인 배고픈데도 계속 본인이 고기 계속 굽더라고요. 저 그 모습이 좋아 보였어요.
일단 지금은 또 미스터 나예요. 자, 24기 옥순을 눌러주겠다던 미스터 나.
아이, 옥순님한테 가야죠, 24.
자, 누르러 갈까요? 자, 미스터 나.
이번에 가야지.
틀어? 틀어? 2대1? 어, 틀었다. 앉는구나.
해바라기네요.
너가 제일 이쁘더라.
제가 제일 예쁘다고요?
<gasps> 뭐야?
저음으로 훅 들어오시네.
flirting은 이렇게 하는 거야.
첫 호감을 이렇게 표현했던 분위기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또 그걸 또 받아주시더라고요. 뭐 안 하더라도 옆에서 뭐 좀 약간 거들어주는 시늉이라도 좀 해주시고 하는 게 아무래도 좀 제가 표현한 거에 대해서 약간 보답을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좀 더 딥하게 얘기는 해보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잘해보세요. 옥순 씨의 빌드업이 시작됩니다. 자, 미스터 윤. 초파리 아빠, 초파리 교수님.
미스터 윤님이에요.
아까 표현 많이 했죠.
맞아요.
아까 식사 준비하면서 조금 얘기 나눠봤는데 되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상대이신 것 같아요. 데이트권으로 네, 1순위인 분이랑 알아보고 싶어서 미스터 윤님.
그래도 마음을 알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또 가시지 않을까요?
왜 웃으면서 지나가지?
자, 미스터 윤 순자 씨한테 가냐, 옥순 씨한테 가냐? 이 순자한테 갈 것 같은데?
역시.
옥순이, 아, 다행이다.
적극적으로 해야지 온다니까요.
맞아요.
네.
나 기다리고 있었어.
네.
근데 잘 어울려.
안 하시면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어요.
내 옷의 냄새를 찾아.
그래서 이 걸치고 나왔어요.
아, 좋습니다. 아니 아까 너무 좋았어가지고.
맞아, 저도.
네, 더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저도 미스터 윤님 인터뷰 때 말씀드렸어요.
오래간만에 진짜 과즙이 팡팡 터지는 저기 제대로 된 그 민박 기수를 만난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미스터 제갈.
자.
이미 다 말한 거 아닌가?
응?
어?
와, 24 옥순이에요?
뭐야? 아니
아니 저쪽으로 하겠다.
뭐야?
예. 영숙 아니에요?
못 찾은 거야? 아, 저기야.
난 장난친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밤에 뵙는 미모가 더 아름다우시네요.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두 옥순이 서로 다른 스타일로 지금 남성분들한테 어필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르잖아요.
너무 달라요.
네.
아, 옥순이라는 이름인데 다른 옥순들의 지금 이 플레이를 보십시오, 여러분.
두 옥순님 중에 어디를 갈까? 24기 옥순님 옆에는 두 분이 계셨고 23기 옥순님 옆에는 이제 강님이 계셨고.
진짜.
이럴 거면은 좀 더 나한테 집중할 시간이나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23기 옥순님하고 좀 얘기를 해보자. 그래서 이제 글로 갔었던 거.
아무래도 3대 1은 너무 많죠.
아, 이거 26기 순자 씨, 11기 영숙 씨 지금 한 표를 아직 못 받았는데 이제 미스터 한만 남았거든요. 아, 미스터 한.
그래도 26기 순자 씨한테 않을까요?
26기 순자한테 갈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영숙 씨하고도 얘기를 했잖아. 11기 영숙 씨하고도 초반에 의자 토크를 좀 했거든요.
네.
그래도 누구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3대 1이겠네. 3대 1 예상해 봅니다. 아니 진짜로요.
자꾸 이렇게 비행기 태우셔요.
아, 얘기 안 할게요.
이분이 자꾸 놀려요. 저 놀리는 재미로 살고 있어요.
아니요, 진짜.
그러니까 강님하고 한님, 강님하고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한님? 다정다감하고 옆에서 사근사근 이렇게 잘 챙겨주세요.
예, 요거 젖었어요.
아이고, 어머, 자상하셔라. 어머, 자상하셔라.
진짜 잘 챙기신 것 같은데.
그게 약간 오랜만에 그런 거 느껴봐가지고. 한님. 방금 살짝 이야기해봤는데 생각보다 대화가 좀 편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잘 챙겨주시고 이러니까 워낙 몸에 배이신 분인 것 같긴 한데.
매운 고추 먹는 사람 있어요?
저요.
매운 고추. 네.
아, 근데 그거 씻어야 되나?
아, 씻어 드릴게요. 네.
아니, 그냥 먹을게요.
어렵지 않아요. 아니, 앉으세요. 앉으시라고 닦아드렸는데.
저요?
네. 좀 더 드세요. 이렇게.
알콩달콩 연애할 수 있을 것 같아. 저분, 저런 분.
자, 미스터 한. 잠깐만, 왼쪽으로 가네.
제가 오길 바랬나요?
한 어디로 왔어?
와.
감각에 내가 나를 주체 못해서.
이야!
제가 오길 바랬나요?
기다리고 있었잖아요.
정말 그랬다면 기분은 좋을 것 같네요.
테토녀와 에겐남의 조합.
아, 어.
끌리거든요.
혹시 안 오면 컨셉 뭐냐고 물어보려고 했어요.
아, 진짜요?
자상한 남자 컨셉이냐고.
<laughs> 맛있는 거 같이 먹고 싶었어요. 아까 든든하게 못 먹었잖아요.
네.
대충 먹었잖아요. 사실 제가 좀 텐션이 조금 높은 편이라서, 그리고 이제 그 마트 나가기 전에 대화를 좀 나눠봤었는데 진중한 모습이 되게 매력적이시더라고요. 똑같은 모습보다는 <laughs> 다른 모습이 조금 더 끌린 것 같고요. 어느 정도 밸런스가 좀 잘 맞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대화하는 그 텀이나 사운드나 이제 데시벨 같은 게 좀 편하게 잘 대해주시는 것 같아서 좀 더 진지하게 한번 대화를 나눠보고 싶어서.
감사하네요. 와주시고.
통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와.
다 골고루 앉았어?
아니 저기 지금 순자가 아까.
아, 야 이거, 야. 저는 순자 씨가 좀 노력을 안 했다.
아, 진짜.
초반에.
여기
봐봐, 25기 옥순도 영표 받을 뻔했는데 적극적으로 나가니까 남자가 오잖아요.
맞네.
뭐 매력이 없거나 뭐 이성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서는
맞아요,
네.
절대 아니니까.
근데 그거 알죠? 짜장면 먹으면 <laughs> 사람이 바뀌는 거야.
올라오지.
흑화되잖아.
많이 올라오지.
순자 씨를 위해서도 되게 값진 시간이 될 거야.
너무너무.
이제 짜장면 먹으면 흑화 될 거야.
네,
빡 오를 거야. 예.
정말 영표였잖아요. 너무 충격적이었어. <laughs> 내가 뭐 잘못하고 있나? 약간 다들 뭔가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건가? 나만 안 보낸 건지 뭔지.
그래.
어떻게 이렇게 됐지? 라고 저 되게 약간 당황했어요. 와, 그때는 그 첫 데이트를 영표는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이런 기분이구나 막 이러면서 그랬죠.
경험해보는 거지,
아, 여기서 그냥 얘기하나 봐. 아, 웃기다.
파전이다. 파전.
오, 파전 좋다.
아, 파전에 막걸리하고 하는 심야 데이트.
너무 좋다. 비 오는 날.
내가 여기 가.
너무 좋습니다.
저도요. 짠 할까요?
네, 짠.
저 첫인상 선택 누구 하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저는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사람인데.
네. 저 윤님 선택했어요, 첫인상.
와. 아, 진짜요?
네. 인상이 너무 이렇게 푸근하셔가지고 부담 없이 대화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너무 좋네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윤님만 좋잖아요. 그래서 누구 선택하셨는지 말씀을 안 해주시네요.
저는 뒤에서 혼자 이렇게 파전을 뜨고 드시고 계시는.
아, 진짜요? 어떡해. 자리 바꿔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네.
오.
아, 진짜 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니, 지금 혼자 술상 바로 또 앞에 있잖아, 건너편에. 아, 이거 불편하지 좀.
들어가세요.
어째 어째.
혼자 먹으니까 맥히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아, 그냥 이제 피곤도 하고 다들 관심도 없고 그냥 쉬고 싶다 그랬죠.
아, 당연하죠.
제가 뭐가 문제인지 빨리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순자 씨 이겨내야 됩니다. 이 씁쓸함 이겨내야 돼요.